전문가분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트라우마, 죽음에 대한 각인이다. 죽음에 대해서 느끼고 만지고 냄새 맡고 이런 몸에 각인이 된 거야. 그러니까 생존자들도 내가 구하려고 하던 그 못 살리는 사람, 그 눈빛이 살아있을 거라고. 그거에서 오는 죽음에 대한 각인인 거야. 그러니까 죽음이 너무 쉽게 생각되는 거야, 이제. 우리한테. 아, 이런 말 하면 또 안 되는 거야? 모든 건 바뀌었어요. 몇 도 몇 도로 바뀐 게 아니라, 왜 사람들은 할 말을 안 하고 다른 짓거리들을 하고 딴 말로만 맹맹 돌까? 언론은 왜 이런 얘기를 안 하나? 아니, 우리가 한마디로 말하면 바깥에서 막일하는 사람이야. 물속에서 막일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더 많이 배우고 권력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왜 저것밖에 안 될까? 진짜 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없네? 처음에 우리가 살려고 얘기한 거예요. 근데 지금 남들은 다 내 주변 지인들은 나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말래. 다친다고. 잊으래. 아니, 잊을 수 있으면 내가 잊었지. 지울 수 있으면 지웠고. 아니, 그 시점에 삭제를 시켜버렸으면 좋겠는데, 현재까지 모습을. 약을 먹어도 안 되고 술을 먹어도 안 되고. 지인들이 떠나요. 나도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나조차도 <clears throat> 나를 위해서 얘기를 해줘요. 나를 위해서. 근데 그게 상처가 되는 거야.
얘기하면 금방 반응하셨어요. 몰라요,
우리가 자전거가, 이것도 정현신 박사님이 하신 얘기인데, 자전거가 왼쪽으로 쓰러져요. 그러면 핸들을 왼쪽으로 꺾으면 안 쓰러지는데 우리는 안 쓰러지려고 반대로 꺾는다고. 그래서 쓰러진다고.
젊은 청년이 거기 직원이에요.
아, 내가 여태까지 내가 살려고 하는 행동들이, 나는 살고 싶어서 하는 행동이 저는 많이 좋아진 게 맞아요. 점점점 좋아지고 있었던 것도 사실이야. 이유가 나는 왼쪽으로 쓰러지니까 왼쪽으로 꺾었던 거야. 마주대한 거야. 객관화 시키려고 하고, 내가 왜 이렇게 힘들고 아프고 가족들한테 상처를 주고 있고 유가족들한테 내가 왜 아직까지 고개를 숙이고 시선을 피할 수밖에 없는지를 정부를 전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. 싸우는 게 아니야. 몸부림이고 이거 아닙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소리 없이 탄압하는 거. 이건 탄압이에요. 근데 내가 왜 내가 좌파예요? 좌파가 뭔데? 좌파는 그런 사람들이 좌파가 아니야. 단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일 뿐이야. 얘기를 들어, 이게 민주주의잖아요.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. 들어야지 같이 얘기하고 합의점을 찾아가야 되는데.